아주 드물지만 이 많은 부작용 중에 조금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척추 측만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 너무너무 잘 자라는 아이들, 이미 척추 측만이 있는 급성장기 아이들 혹은 터너 증후군으로 진단받은 경우에는 측만증이 조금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실제 청소년기에서 급성장을 하면서 어, 미미한 측만증, 뭐 십 도 이내의 측만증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성장호르몬 주사를 맞고 없는 측만증이 생기는 것은 아닌데, 기존의 측만증이 있다면, 기존의 척추뼈가 아주 바르다면 그 바른 상태로 키가 잘 자라겠지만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좀 잘 자랄 수 있기 때문에 측만이 심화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전문 의사와 상담을 한 후에, 어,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아주 일부에서는 주사를 맞고 나서 조금 두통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은 계속 생기는 것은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 처음 주사를 맞고 한 달 이내에 생겼다가 한 달 이후에는 거의 소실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것은 성장 호르몬이 처음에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약간의 수분을 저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트륨과 함께 수분이 저류될 때 조금 뇌압이 증가되면서 어, 조금 머리가 일시적으로 아프다거나 조금 구토 증상이 있다거나 조금 눈이 뭐 잘 흐려진다거나 그런 것이 일시적으로 있을 수 있는데 거의 계속되는 경우는 없지만 처방하신 선생님과 상의를 해보고 용량을 줄이거나 보통은 일, 이 주가 지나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분이 저류되면서 혈압이 조금 높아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춘기 직전에 굉장히 뚱뚱한 남자애들에서 조금 여성형 유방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대부분 운동 열심히 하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소실이 되게 됩니다. 아주 드물게 기전적으로는 성장 호르몬이 갑상선 호르몬을 살짝 저하시킬 수 있지만 이것도 굉장히 드물고 보통은 이제 피검사를 진행하면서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다고 보면 됩니다. 단백뇨나 미세혈뇨도 수만 명 중에 한 명이 생길까 말까 한 정도로 굉장히 드물고요. 이 부작용 연구가 계속 지금까지도 수십 년간 이어오고 있는데요. 어, 그다지 큰 문제는 없는 것으로 현재까지는 이제 논문이 발표되고 있습니다.